안녕하세요. 요즘 수분크림, 보습크림 정말 많죠? 저도 매장에서 상담하다 보면 정말 많이 듣는 질문들이 있는데요. 수분크림 하나만 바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비싼 크림 샀는데 겉은 번들거리고 여전히 속은 건조해요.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한 번쯤 이런 경험 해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수분크림과 보습크림의 정확한 차이점, 왜 아무 크림이나 바르면 안 되는지와 피부 타입별로 맞는 제형, 그리고 실제 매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수분, 보습, 장벽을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는 제품도 소개해 드릴게요. 영상 마지막에는 속건조 잡는 크림 바르는 방법까지 정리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수분크림부터 얘기해 볼게요. 수분크림은 말 그대로 피부 속에 수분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는 크림입니다. 마른 땅에 물을 붓는 것처럼 속이 메말라 있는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거예요. 대표적인 성분이 히알루론산이 있는데요. 히알루론산은 공기 중에 수분을 끌어당겨서 피부에 머물게 해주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수분크림은 보통 제형이 묽고 흡수가 빠르고 바르자마자 시원하고 산뜻한 느낌이 듭니다. 이런 수분크림 제형이 잘 맞는 피부 타입은 지성피부, 수분 부족형 피부, 끈적이거나 답답함을 싫어하시는 분들께 잘 맞아요. 환절기에는 바를 땐 촉촉한데 오후만 되면 당기는 이유가 수분이 다 날아가기 때문에 피부 속이 건조해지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피부가 계속 목마른 상태로 남게 되면 유수분 불균형이 오기 때문에 수분을 잘 잡아주는 제품을 같이 발라주셔야 해요. 두 번째로 보습크림은 피부에 수분을 넣어준 다음에 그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보호막을 형성해주는 크림이에요. 쉽게 말해서 피부에 수분을 넣어주었다면 수분이 날아가지 않고 잘 유지할 수 있게 막을 형성해주는 거죠. 혹시 세안 후에 피부가 당기는 느낌이 드신 적 있으실까요? 그건 우리 피부에 수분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보호막이 없어졌기 때문에 쉽게 건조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건조한 피부들은 수분을 잘 넣어주고 넣어준 수분이 잘 유지될 수 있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보습크림을 잘 발라주셔야 하는 피부는 건성피부, 장벽이 약한 피부, 유분이 부족한 피부입니다. 자, 이렇게 차이를 알아서 발라봤지만 여전히 속은 건조하거나 또는 트러블이 올라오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결국 피부의 밸런스를 맞춰주려면 수분, 보습, 장벽까지 모두 관리를 해야 피부가 더 이상 목말라 하지 않고 편안해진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 크림을 발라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피부 속부터 수분을 채워주고 마지막에 보습막까지 형성해주면 문제는 해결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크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세멘자 라이트는 수분, 보습, 장벽을 한 번에 케어할 수 있고 거기에 탄력까지 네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도록 설계된 크림이에요.
제형은 수분크림처럼 가볍고 흡수가 빠르지만 보습크림처럼 피부 위에 자연스러운 보호막을 형성해줘요. 끈적임이나 무거운 느낌 없이 피부가 촉촉하고 윤기 있게 정돈돼요. 특히 우리 삼십 대부터는 떨어지는 탄력 때문에 많이 고민이시죠? 이 크림 안에는 포르피린이라는 성분이 같이 배합되어 있는데 바르면 바를수록 피부에 탄력감을 더해주고 피부 자체 자생 보습력을 높여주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발라보시면 굉장히 순한 느낌에 가벼운 느낌이 드는데 바르면 바를수록 피부 속이 꽉 차는 느낌이 들어요. 피부 타입이 예민한 분들, 환절기마다 피부가 무너지시는 분들께 특히 더 잘 맞습니다. 건조하다고 수분크림 듬뿍, 보습크림 듬뿍 바르는 건 오히려 피부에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고 더 건조하게 만들기 때문에 바르는 순서가 정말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환절기 크림 제대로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세안 후 토너나 수분 에센스를 먼저 발라주세요. 저는 앰플형 토너를 거품 용기에 담아서 사용하고 있어요. 피부를 먼저 적셔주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건조해지는 계절에는 두 번 정도 레이어링 해주고 있어요. 두 번째는 투명한 제형에 수분을 충전해주는 세럼을 발라주세요. 이때도 얇게 두 번 정도 레이어링 해줍니다. 한 번에 많이 바르지 말고 흡수될 시간을 충분히 주세요. 손끝으로 천천히 두드려서 피부 속까지 흡수시켜주세요. 마지막으로 보습 장벽 크림을 발라줍니다. 저는 이 단계에서 세멘자 라이트를 사용하고 있어요. 보습과 장벽은 도와주면서 발림성이 좋아서 피부에 부담이 적은데 탄력 관리까지 도와주니까 삼십 대 후반인 저는 매일 발라주고 있어요. 이 단계에서도 얇게 바르고 충분히 흡수시켜주세요. 이렇게 분자 구조가 작은 것부터 큰 순서대로 발라야지 피부가 뱉어내지 않고 전부 흡수할 수 있습니다. 제품 바르는 순서나 흡수 시간에 따라서 피부 컨디션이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 영상 보시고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셔서 구글 폼을 작성해 주시면은 정가 대비 오십육 퍼센트나 할인된 구매 링크를 개별적으로 보내드릴게요. 집에서 쉽게 예뻐질 수 있는 꿀팁들을 앞으로 영상으로 많이 담아볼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